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광주 전남권 케이비에스 아홉 시 뉴스입니다.
건설 경기 불황 속에 지역의 건설업계에도 유동성 위기가 고조되고 있습니다.
한 건설사가 중도금 이자를 연체하자 금융권이 분양을 받은 사람들에게 이자를 대신 내라는 문자를 보내 입주 예정자들의 불안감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백미선 기자입니다.
광주의 한 아파트 신축공사 현장입니다. 올해 십일월 입주 예정이지만 지하주차장 공사도 마무리되지 않았습니다. 신혼부부 특별공급으로 이 아파트를 분양받은 이모 씨. 어제 오후 건설사가 중도금 이자를 연체했다는 내용의 금융권 문자 메시지를 받았습니다. 정해진 기한 내에 칠십여만 원의 이자를 갚지 않으면 아파트 계약자 개인 신용에 문제가 생긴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이제 좀 밀릴 것까지는 다 예상을 하고 있었지만은 갑자기 이자 대납이 안 된다, 이거는 예상도 못하고 있다가 어제 갑자기 온 거죠.
해당 건설사의 사업 현장은 스물여덟 곳. 이 가운데 중도금 대출 이자가 연체된 곳은 이백구십일 세대 규모 분양 아파트 한 곳과 임대 오피스텔 세 곳입니다. 주민들은 건설사가 분양 사고를 막는 수준의 최소한의 공사만 해온 것 아니냐며 분통을 터뜨리고 있습니다.
네, 삼 개월이 안 되게 중간에 조금씩은 조금씩 했다는 거예요. 그거, 그거 말이 됩니까? 근데 자기들은 걸리지 않은 범위 내에서는 지켰다는 거죠. 그 말씀만 하고 가시니 얼마나 답답합니까?
건설사 측은 또 다른 현장의 입주 잔금이 지연되면서 생긴 문제라며 납부 마감일 전까지 자금 마련에 노력하겠다는 입장입니다. 또 추가적인 자금 확보로 피해 최소화 방안을 강구하고 있다며 대부분의 사업장이 주택도시보증공사 분양보증서가 발급돼 계약금 및 중도금은 보호받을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해당 건설사의 협력업체만 이백여 곳에 달하는 가운데 잇따른 건설사 부도와 워크아웃 소식에 이어 시공능력 순위 백 위 안에 지역 주요 건설사의 자금 경색이 현실화하면서 건설업 개발 지역경제 위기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KBS NEWS 백미선입니다.